좋은 운이 들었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허투루 날아갈 수 있으니. 안녕하세요. 지리산 꽃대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삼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요. 삼재 중에서도 제가 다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삼재 중에서도 조금 운이 좀 트이는 삼재띠 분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원숭이띠 분들입니다. 원숭이띠 분들은 작년보다 올해 재물운이 조금 트이는 운입니다. 그러나 금전운이나 재물도 자기가 관리를 잘 하셔야만 늘어날 수가 있겠죠. 원숭이띠 분들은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은 자기 능력이나 재능을 잘 발휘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원숭이띠 분들이 복삼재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요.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. 32살 원숭이띠 분들은 좀 이별수가 있습니다. 친구나 부모, 연인, 친구나 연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한 번 더 참으실 수 있잖아요. 한 번 더 참으셔서 두루두루 잘 지내시는 거. 뭐 가족이 되었던 부모가 되었던 이별수는 한 번 더 챙겨주세요. 부모님들 뭐 건강관리 챙겨주시는 거, 아니면 가족분들이 아프신 분들 한 번 더 챙겨주시는 거. 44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금전운이 조금 나아진다고 해서 주식이나 투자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아무래도 삼재는 삼재이다 보니 주식이나 어딘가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 이거 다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. 56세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좀 비만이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건강이 좀 나빠질 수 있으니 조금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운이 들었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허투루 날아갈 수 있으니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삼재인 만큼 자중하실 건 자중하시고 힘내실 건 힘내셔서 2023년 계묘년 한 해에도 삼재라도 잘 넘어가시는 그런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